이 장미 가든. 전번부터 난 이 꽃을 내가 되게 좋아하거든. 우리 엘섬 거기도 이 꽃 딱 있어요.
진짜
크게 펴. 이렇게 오늘은 오래간만에 친구 <laughs> 콜에서 수영장 왔어요.
저기는 뭐.
아침에 일찍 와가지고 장미가든 한번 돌고.
아, 핑크색, 저건 다 핑크색.
요거 살구색, 어떻게 보면은 노란색, 살구색 이런 게 난 좋아서 이렇게 나왔다가 노란색에 칠해지네.
음,
이렇게 이쁘다. 장미 가든도.
이쁘다.
응. 난 이게 좋아. 이게 이런 게 우리 집에 있는데, 요 라인이 고색만 쭉 해놨나 봐요. 응?
아, 이거는 꽃송이,
그쪽엔 핑크, 이게 한 줄 한 줄 이렇게 종류별로 쭉 해놨나 봐.
꽃송이가 엄청 크네, 쟤는.
본래 그렇게 커야 되는 건데, 본래 건강해서 이렇게 이거보다 더 커요.
아, 얘 핑크색 탐스럽다.
아침 이슬이 아직까지 안 말라가지고 정말 이쁘다. 이슬 먹으면 장미들이 너무 이쁘잖아.
향기가 끝내줘.
향기가 끝내줘요. <laughs>
여기 진짜 향수 뿌려놓은 것 같아. 이슬을 머금고 있으니까 좋아해.
와, 이 송. 이건 벌써 이슬이 말랐어. 와, 한 송이. 근데 이거는 잘못 만지면 우수수수 떨어질. 겁나, 내 손이 갈퀴손이라. <laughs> 뭐 이렇게 만들기만 하면 꽃송이가 다 떨어져가지고. 이건 핑크 라인, 라인마다 다 이렇게.
이게 진짜 로즈 향수 그 향이 나네.
내가 냄새를 못 맡아서 애들 일찌감치. 이게 딴 거보다도 로즈 향기를 좋아해가지고 에스테이트 로즈 향 그거를 향수를 썼었거든요. 근데 냄새 못 맡고부터는 아이, 향수가 뭐야. 그 향수가 막 그냥 울렁울렁 구역질 나고 막 이래서 향수 못 써요.
난 여름이 좋아.
응?
조그만 거. <laughs> 자기 꽃 좋아하는 스타일이 작은 꽃.
이런 거, 찔레꽃 같은 거.
그런 말이야. 이쁘다. 자기 꽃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laughs> 조근조근조근한 거.
응.
놔두면 조그만 거 뭉쳐있는 거는 좋은데, 아우, 소다만.
얘보다 아까 걔가 향기가 더 좋네. 햇빛에 있어서 그래.
햇빛에, 햇빛 있을 때 가든에 나가면은 장미향이 은은하게.
향기가 없어.
자기 머리도 손질하고 왔는데 <laughs> 제일 샀어요?
아, 예, 그 샀어요.
좋다. 날씨도 좋고.
어, 음,
Good morning. 예, 라인마다 요 핑크, 여기는 빨강. 아, 여기 이렇게 이쁘게 잘못 들어왔나 보다.
같은.
얘. 주황색으로 완전히. 그치?
난 이 색깔이 좋아요.
이뻐.
여기도 있네.
아, 나이 들면서, 그런가 봐.
이거는 심어놨네.
여기도 있고, 앞으로 두 줄로. 나이 들면서 보라색 좋아하게 되더니 또 주황색 좋아하게 되고. 저기 자기 좋아하는 빨간 찔레꽃 있네.
해당화.
해당화?
해당화 이쁘잖아요.
해당화? 그거 찔레꽃 진짜 비슷하잖아? 여기.
예, 호스로 피는
얘도 1년 내내 이렇게 꽃이, 베고니아가 이렇게 하나 연산홍도 있고. 연산홍이 가을에 피나.
이건 향기가 없어.
없어? 팜트리도 시원하고. 빨간 꽃. 빨간 꽃. 아, 이게 장미에다가 파란 하늘 이렇게 배경이 되니까 너무 이쁘네.
얘는 향기가 없네.
아우, 추운데 밖에서 아직까지도 수영해.
향기가 없어.
향기가 없어. 아우, 지금 한참 피기 시작하니까 겨울 장미를 계속 피겠네. 이쁘다. 큰 나무도 있고 저 나무 밑에서 다 피크닉 하더라고.
오래간만에.
요즘 같으면 나무 밑에 좀 앉아보겠는데 추워.
추워?
아, 벌들이.
젠다도 향이 좋아요. 이렇게 완전히 대목으로 키웠네. 여기는 또 노랗게 작게. 그래서 산책 노니까 여기 산책하고 운동하고. 이건 희한하게 생겼네. 늘어지는데 이건 뭐 저 꽃송이. 와, 이게 다 씨예요. 씨, 꽃.
잊어버려.
응. 지저분해. 그냥 쑥쑥쑥쑥 밀고 가니 청소기로 밀어버리면은 여기 모아서 거름 되겠어, 도로. 쭉쭉 쭉쭉 쳐지는 게 이쁘다. 고사리도 이렇게 늘어가고. 오늘은 친구 따라서 어우, 이 자몽 이렇게 엄청 엄청 큰 밑에 있는 크기 아래에 있는 크기 비교해 보면은 엄청 엄청 큰 자몽이 열리는 나무예요. 와, 군데군데 막 있다. 이렇게 친구 따라서 친구하고 가자. <laughs> 이게 누구야? 누구? 뒷모습. <laughs> 좋아 좋아. 수안. 가자. 이렇게 수안. 이렇게.
꽃이 되게 특이하다.
요거?
아니, 장미.
장미? 말 그대로 찔레꽃 같다고?
장미인데. 예.
칼라가
꼭 철쭉 같지 않아요?
철쭉? 아, 이렇게. 자기 내 앞에 서면은 주인공 된다. 여기 나가는 길.
반대 방향으로.
랄라.
우리 딸은 익숙해서 싹 피하는데 우리 친구는 아직 익숙지 않아서. 베고니아. 이거 이 꽃이 이뻐요. 커서 수국꽃 같아. 이 그림 봐봐. 베고니아. 수완 참 바이올렛. 바이올렛 사랑이 스트렙토카포스에 완전히 다 뺏겼다니까. 와, 단풍 가을이다. 여기 가을 왔다. 아우, 이뻐. 이거 가을 좀 봐, 가을. <laughs> 이게 포도나무는 아닌데 뭐야 이거 단풍. 덩쿨 단풍이야? 세상에. 국화.
옥수수네.
뭐? 이게 이쁘다니까. 아치. 이게 스노위 털이 있어서 그런가? 가시, 호랑가시나무 이게 이름이 뭐더라?
호랑이 발톱.
응?
호랑이 발톱.
호랑가시나무인데 이거 이름이 있는데 호랑이 발톱이라 그래? <laughs> 호랑이 발톱 반만 알고 반은 모르는 <laughs> 입장. 이름을 다 몰라요. 아, 이렇게 이게 여기도 그러네. 우리 집에도 이거밖에 없는데. 카네이션, 수완. 이게 옛날에는 굉장히 제일 컸었어요. 학원 중에. 그러더니 주인이 바뀌더니 세대가 바뀌어서 그런지 작아지고, 여긴 장미 농원이니까 장미 농원. 아, 하늘 좀 봐. 구름에 장미 농원이 이렇게 여기 오면은 난실이 있어요. 난실. 난실을 구경해야 돼. 응? 응.
이렇게 친구 좋아하는 꽃들이네. 장미도 이런 걸 좋아해. 와, 하늘이 좋다. 오늘은 하늘이 너무 멋있다. 날씨 좋아요. 햇빛 받으면 안 되는데 그냥 날씨 좋다고 그냥 쏘이고 가. 와, 이쪽으로 와봐요. 어? 난실 가려고. 우리 이 두 개 이런 것도 하얀 거로 다 칠해버렸는데. 세일도 하고 여기도 월동 준비하느라고. 응? 문 닫았네. 동백이 동백꽃. 응. 아이고 이거 꽃 피고 이거 시들었네 완전히. 저기 난실이 문 닫았네. No entry. 문 닫았네. 여기가 난실이라 여러 가지 양란이 많이 있거든. 내가 심비디움 키우기 시작한 게 여기서부터인데 아예 문 닫았네. 저 밑에까지 엄청 컸는데 이게 자기 좋아하는 제비꽃이네. 응? 이거 우리 집 있어요. 파가.
음.
저 큰 거. 꽃도 커. 고추나무 옆에 밑에 막 파가 이거. 아우, 수국이 이렇게 수국수국.
그거 내가 여기서 샀다고 보여준 거 있잖아요.
응. 응.
그게 하나도 없네.
그럼 인기가 있어 다 팔렸나 보다.
향기가
꽃의 향기?
프렌치 바니처럼 향기가 좋아요.
여기도 월동 준비하느라고. 여기는 어니까 서리 내릴 정도로 추우니까 이 동네는. 오, 연꽃도 있네. 요즘 우리 집에 꽃이 두 개, 극락조 두 개가, 요거는 언제 크냐고 새끼인데 크게 10년은 커야지 꽃이 피는 것 같아.
극락조. 그 땅바닥에다 심으면 금방 자라지.
흙의 기운이 틀리다니까 이게 식물들도 땅의 기운이 좋아야 돼요.
응.
네, 오늘 막 이게 장미 완전히 이쁘죠. 완전히 구름 있는 하늘이 너무 좋아. 이거 봐. 응?
진짜 잘 나오네.
하늘이 너무 좋아.
목련, 아우, 배가 불러서 배가 앞으로 막 간다.
그게 없어.
여기서 팔았어요? 이 자리에?
아니, 그게 저 안에 있었거든요.
여기 요즘에 꽃이 피거든? 이 렉스바이 베고니아. 이렇게, 오요요요. 렉스베고니아 너무너무 건강하다. 어휴. 너무너무 건강하다. 아, 좋다. 이것도 죽고, 이것도 죽고. 호접란. 응? 비단 나왔다. 비단 나왔다. 이렇게 바람개비도 있고, 진짜 돌아간다. 응. 바람개비가 진짜 돌아가네. 이렇게 앞으로, 뒤로. 응. 저거 차야? 저거 뭐야? 트롤리? 짐 실는 트롤리인가?
네.
스포츠카는 아니고, 그쵸?
네.
어.
아니, 트레일러.
트레일러? 트레일러 뒤에 붙이는 거?
차 뒤에 달고 다니는 거.
붙이는 거. 아, 오늘 하늘색이 너무 좋다. 파랗게. 감농장까지. 친구한테 여기 가르쳐주고 애들 데리고 감농장 감 따러 오라고. 아, 여기 들어가셨나 본데? 신발이 여기 있네. 전화해봐. 감농장 이렇게 단감 저 뒤에, 아, 엄청 엄청 커서. 근데 이거 햇빛 아래에서 감,
예, can I buy some persimmon? 예. 예, okay. 예. I'm eating.
이렇게. 아, 이렇게. 그런데 살면 이 잔디깎기랑 기계가 다 해주만 기계 움직이는 건 사람인걸. 나오신대요?
네, 오신대요.
어, 바로 거기 신발 있는 것 같아. 저기 저 뒤로 엄청 크거든. 여기 안 와봤어? 그 전에?
뭐, 아니요,
친구한테 이제 친구들끼리 가족끼리 오라고. 아, 나는 질려서 안 오고. <laughs> 이렇게 살림하면서 농장주 <laughs> 주인 나오셨네. 카라꽃이 했어요. 감농장 주말에 바쁘다가 오늘 한가하게 이렇게 따서 트레이를 해놨어요. 이렇게 트레이 해놓은 게 따로 있고, 요거는 트레이에 맞춰놓고, 요거는 막 먹을 거. 그리고 저쪽에는 또 따로 내가 직접 바구니하고 가위 주면은, 전지가위 주면 갖다 갖고 오면은 키로에 $1씩 깎아준다니까. 와, 저쪽에 사람이 밭에 가 있나 보지? 이거로 이런 거 사가면 좋지. 막 먹는 거. 여기는 또 다른 감농장. 문 열었네. 전번에 왔을 때는 꼼짝도 안 했는데. 오, 이거, 새가 이렇게 파먹으니까, 어? 새가 파먹어서. 저기서 저 돌아서 다듬어서 나오자. 50불이네. 10불 가까이 올랐어.